이 사주에서 그 연월에 재성이 없죠. 여기도 없고요. 이런 경우 이제 부친하고 인연이 좀 별로 이제 길지 않은데, 이렇게 운에서 예, 화가 오면 오히려 그 육친에 해당하는 어, 좀 안 좋은 일들이 좀 발생하는데, 경신생이라 이 경인 대운은 나에게 관련이 깊다는 얘기고, 여기 인중병화가 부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, 요 안에 예, 뭐 경진년인가 뭐 예상이 됩니다. 그 정도 되면 이제 경신생이니까요. 그때부터 뭐 가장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고생을 많이 했는 거죠. 가장 활발하게 활동했던 시기가 저 임진대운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시는 몰라도 여기에도 태어난 시에도 예, 금이 있다고 보는 거죠. 그러면 금수로, 금수에 이제 종하는 사주다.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이해는 잘 되죠. 갑신년에 예, 뮤지컬 데뷔도 하고, 다시 임진년에 이제 건축학개론으로 다시 이제 금수니까 수국을 만들었는데 오히려 그때 대발하게 되죠. 인지도도 많이 넓히고요. 무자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이제 무술년에 인생이 이제 관인이 쫙 들어오니까 예, 정관운에 이제 거민씨하고 결혼을 했습니다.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좀, 어, 이렇게 이제 금수를 종하는 사주들은 운에서 토, 금수 운은 다 좋은데 나머지 운들은 별로죠. 그러면 이제 지금 요 계수대운에 들어와 있거든요. 마흔여섯. 그러면 요 사대운 들어오면 이때부터는 좀 쉽지 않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다시 이 사오미 대운을 지나 이 대운 되면 이제 다시 기운이 온다. 긴 세월이라 예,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이때는 이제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